안녕하세요. 의왕 내손동에 위치한 베이커리 카페와 관련된 경매 물건을 조사한 내용을 공유하겠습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이공이삼 타경 이사이구 사건에 해당하는 두 개의 물건을 중심으로 분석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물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물건은 대지 팔십오 평, 건물 백구십육 평 규모로 지하 일 층과 지상 삼 층으로 구성된 총 사 층짜리 건물 한 개 동입니다. 현재 이 회 유찰되었으며 평당 천삼백삼십사만 원으로 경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물건은 근린생활시설 건물만 포함되며 주차장은 별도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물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천사십삼 평 규모의 농지로 개발제한구역 내 자연녹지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 역시 이 회 유찰되었으며 현재 이십육억 사천팔백만 원, 평당 이백오십사만 원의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이 두 물건은 현재 베이커리 카페 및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베이커리 카페는 건물 전면에서 운영되며 후면에는 온실이 조성되어 있어 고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주차장은 약 오백 평 규모이지만 이용객이 많아 추가로 아래쪽 공간을 월 백만 원에 임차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신축 허가가 난 예정 물건도 확인했습니다. 이 물건은 약 오백 평 규모로 현재 건축 기초공사만 진행된 상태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평당 팔백만 원, 총 사십억 원의 호가로 나와 있으며 현재 매매만 가능하며 신축 진행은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역의 입지와 개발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이 위치한 지역은 백운 호수 라인으로 호수 조망이 가능한 곳이 A급 상권으로 평가됩니다. 반면 해당 물건은 빌라 단지 안쪽 막다른 길에 위치하여 C급 입지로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호재로는 월판선 공사 진행이 있습니다. 현재 공사 중이며 이십팔 년에서 이십구 년 개통 예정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주변 배후 수요는 약 십구만에서 이십만 세대로 추정되며 주말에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을 찾는 차량들로 인해 교통량이 증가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왕송호수 인근에서는 공공주택지 개발이 진행 중이며 이십팔 년 착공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왕송호수 인근 식당들이 철거될 가능성이 높아 백운호수 상권이 더욱 활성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물건을 투자할 때 고려해야 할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현재 해당 물건지 인근에서 거래 사례가 거의 없고 영업이 잘 되는 곳이라 매물이 희소한 상태입니다. 또한 C급 입지 특성상 투자 시 수익성을 신중히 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자연녹지 지역 내 농지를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데 따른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현재는 편법적으로 나무를 심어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담당 공무원이 바뀔 경우 규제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건물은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으며 일부 용도 변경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삼 층은 과거 직원 기숙사로 사용되었으나 현재는 미사용 중이며 일 층에는 무단 증축된 화장실과 후면 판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층과 삼 층에서 누수가 발생하고 있으며 유지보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온실의 경우 겨울철 유지보수 비용이 상당히 발생합니다. 눈이 오면 붕괴 위험이 있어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며 난방비가 월 이천만 원 수준으로 부담이 큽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현재 물건을 활용하는 전략으로는 두 개의 물건을 동시에 낙찰받아야 하며 이를 고려하면 총 투자 비용이 약 십삼억에서 십오억 수준으로 부담이 큽니다. 일 번 물건 근린생활시설의 경우 현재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는다면 비급지 수준의 평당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으로 재매가 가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번 물건 농지야 모노의 경우 현재 실거래가 된 가격보다 낮은 수준에서 접근할 경우 수익성이 확보될 여지가 있지만 대출이 어렵고 활용 방안이 제한적이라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입찰을 고려할 경우 두 개의 물건을 함께 매입해야 한다는 점과 활용 가능성 및 대출 한계를 면밀히 검토한 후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이공이삼 타경 이사이구 물건을 분석한 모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